부산 사람에는 솔직히 롯데 자이언츠라는 피가 <laughs> 흐르는 것 같아요, 솔직히.
야구장의 분위기가 하나의 다른 세계 같고
그런 팬을 만난 게 행운이라고 생각하고.
저도 부산 사람이기 때문에 그냥 마냥 롯데가 좋았었어요.
하나, 둘, 셋.
한국 시리즈는 롯데 자이언츠로 패권이 돌아갔습니다.
프로야구 롯데 자이언츠가 두산과의 삼 연전 마지막 경기에서도 오 대 팔로 패하며 육 연패의 수렁에 빠졌습니다.
아, 롯데 맨날 성적 못 나니까 롯데 안 본다 하지만 다음날 되면 롯데 성적 보고 있는 게 롯데 팬들이기 때문에 너무 감사하고 롯데 선수로서 감사하고.
I, I tell my friends I'm, I'm not leaving Korea until Lotte Giants win the championship.
그래도 희망은 가져야지. 열심히 응원해야죠.
그 응원의 기를 받아서 우리 선수들이 열심히만 해준다면 롯데는 우승할 거라고 믿습니다.
높게 아예 야구장 밖으로!
진짜 저보다 간절한 사람 없는 것 같아요. 솔직하게 말하면 우승하기 쉽지 않은 전력이지만 또 그것도 이겨내서 우승을 하면 더 값지지 않을까.